2023년 7월 6일 토요일, 2024년이죠. 2024년 7월 6일 토요일. 오늘은 경호강에 왔습니다. 경호강. 경호강에, 아이고, 여기 그 바로 밑에 포인트로 왔는데, 여기가 경호 3교인가요? 경호 3교, 경호강 3교 그 아래쪽에 와 있는데요. 사람들이, 낚시하는 사람들 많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좀 맛을 봤으면 좋겠는데, 오랜만. 아들이 드디어 왔습니다. 빗질이 왔답니다. 여기는 경호강이에요. 오, 쏘가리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역시. 한번 볼까요? 어이구. 잘 잡아, 역시. 아직 산란 전인가? 먹이활동을 해서 그런가? 여울에서 딱 때린 거예요? 축하합니다. 이빨 자국 보이시나요? 수달한테 물린 자국이에요. 물린 자국. 수달이 머리를 꽉 물고 몸통을 먼저 물었던 건지 꿰미에 걸어놨었는데 물고 도망가려고 그러는 거 수달은 내쫓았습니다. 이건 살려줄게요. 수달한테 잡히지 마라. 잘 가요. 아이고, 힘이 없다. 잘 가. 안 도망가. 안 도망가. 수달한테 잡혀주지 말고.